끄렁이 진짜 와. 천불이 나왔네, 천불이 진짜로. 아, 오긴데. 손 안 빼?
서울역 갔다가 이거 얻어 터졌어요.
그래, 인사 꺾어. 인사 꺾어. 꺾어.
안녕하십니까.
형이 새끼야, 여기 왕인데 이 새끼야.
알죠.
어?
압니다.
쌍뱀이 어딨어?
딴 데, 아까 만났다가 딴 데 갔어요.
어. 딴 데 갔어?
저 여기 까졌죠.
맞았어?
네.
누구한테?
서울역 사람한테.
언제?
서울역 갔다가 서울, 서울역
방금? 맞았어? 어디 봐봐, 봐봐, 봐봐. 맞았어? 아, 안전하로?
안전화로 발로 까더라고요, 저는.
와. 야, 너 따라와. 형이 쌍뱀이 데리고 가고 서울역에 가서 씨발 복수하자. 아, 형이 죽일게.
안 가요, 안 가요.
어?
가기 싫어요.
야, 놀러 와봐. 놀러 와, 이쪽으로. 야, 쌍뱅이, 쌍, 쌍뱅이 운동 존나 열심히 했잖아. 너 형이 말했잖아. 어? 복싱을 배워라고. 야, 너 씨발로. 너 기분이 안 좋아하고 노래방 데리고 갈라 했는데 형이 진짜로 또 형한테 일억이야? 어? 엄마? 손 빼. 어디서 이 씹새끼가. 너 이쪽으로 와봐. 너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. 뒤로. 어? 야, 형이 종로의 왕인데 형이 말하는데 호주마에다 손을 넣어버려. 차려. 차려. 열중쉬어. 그래. 그렇게 있어.
네.
좀 더 좁혀. 좀, 좀 좁혀. 좀 뒤로 가. 딱 뒤에 딱 서 있어. 이렇게 각 있게.
가기
그래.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감히 형한테, 어? 형이 복수해줄게. 창희야. 어? 안 돼? 이쪽으로 와봐. 안 되는 이유가 뭐야?
괜찮아요. 서울역 안 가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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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맞은 거야?
그냥 저거 실성이 있어.
뭐, 뭔 실수?
좀 말하기가 좀 그래.
야, 다 어디 갔어? 그러면 네 식구들. 아까 전에 여기 있는 사람들. 오늘 형이 술 사줄까? 어?
네.
이 씨발놈 형이 말하는데 고개를 끄덕끄덕 예 형님 해야지.
네, 형님. 감사합니다.
뭐, 뭐로 먹고 싶어?
소주.
소주? <laughs> 뭐 먹고 싶어?
소주 먹고 싶습니다. 형님. 소주 먹고 싶습니다.
아, 나 진짜. 아, 우리 거시경 어서와요. 야, 그러면 쌍뱀이랑 성이 먹자. 어?
예, 알겠습니다.
이
알겠습니다.
어, 안 쪼네? 와, 하도, 야, 맞아. 칵, 씨발라. 어, 안 쪼네? 쪼라. 그럼 형이 뭐가 돼? 아, 이렇게 형이 이렇게 하면, 아! 이렇게 해야지. 저, 핫! 아! 이런 병신 새끼. <laughs> 아. 너는 왁구가 건달이야. 어?
감사합니다. 예.
쌍, 쌍뱀이랑 서희 한번 좀 넣고 와.
예.
그래, 따라와. 가자. 자.